또 와.
또
어, 봤어.
차 또 온다. 아, 됐다. 야, 일단 한 집으로 모이자. 차고집으로.
쟤네가 쏘는 거냐?
어, 아씨. 차고집으로 모이자. 수상하게.
치유 좀 해야겠다, 치유.
간다 쟤네. 아니다.
아, 아니야. 차 두 대야.
어.
돌아서 온다.
한, 한 대 더 온다.
오케이, 하나 기절.
조심해. 붙는다.
내 뒤에 있다.
아, 차, 거기 태준이 밖에 봐. 나 여기 내 일 층 볼게.
어, 그.
유, 유해진 갔어?
오케이, 하나 기절.
어, 분다.
오.
문성민에서 분다. 저, 문성민 앞에, 어.
아, 씨발.
가자.
한 발 맞았어 얘.
어.
어.
나도 붙어야겠다.
어딨어?
어.
어, 문